팀장님 사랑합니다. <laughs>
손톱이 업무에 영향을 줄까요?
아니 이제 그 돈이 생기면은 이제 뚜껑 열리는 차.
아, 뚜껑 열리는 차.
네.
진짜.
아니 갑자기 영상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 분씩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 어떤 분들이신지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복합 영업 일 팀의 막내 정원호입니다.
이번에 사내방송 데뷔하게 된 안전보건기획팀 정다희 프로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피이연구팀 황인혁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원료 생산 부문 이오이직과 임윤구라고 합니다. 어, 즐겁게 촬영하다 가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네 명이 신입사원을 대표해서 인터뷰를 하는 거라 어, 살짝 긴장도 되고 어, 떨리는 부분도 있었는데
저는 재밌는 추억 만들고자 왔습니다.
정프로님이 딱 팔도 그렇고 제일 편해 보이세요. 뭔가 지금 자세만 보면 어디 회장님 되게
긴, 제일 긴장했어요.
오늘은 좀 재미있게 간단히 밸런스 게임 통해서 그 신입사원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들어보려고 해요.
좀 자본주의적 입장에서 야근을 하게 되면 이제 수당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회식보다는 일을 하고 이제 지갑을 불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.
저도 한번 이 자본의 맛을 한번 봤거든요. 지난번에 야근했던 게 쌓여서 지난달에 급여로 들어왔는데 이게 꽤 쏠쏠하더라고요.
제가 조금 밀렸던 업무들의 이 제출 기간을 조금 늘릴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회식 때 슬쩍 얘기를 하면 조금 늘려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.
저는 회식입니다. 또 회식 같은 경우에 저도 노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회식 좋아하는데 요즘에 잠을 잘 못 자서 회식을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팀장님 저 회식 좋아하니까 <laughs> 자주 하시죠.
아니 갑자기 영상 편지를 <laughs>
팀장님 사랑합니다.
팀장님 사랑합니다.
손하트 한번 해줘야지.
<laughs> 저는 아무래도 모두가 천재인 팀에서 자괴감 느끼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그 단기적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제일 잘난 게 편할 수는 있는데 장기적으로 그 커리어 성장에 있어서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고,
저도 비슷한 게 뭔가 모두가 저만 바라보고 있으면은 책임감이 너무 커서 하려던 것도 오히려 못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모두가 천재인 팀에서 계속 발전을 해 나간다면 나중에 이제 더 높은 위치에 갔을 때 이제 제가 천재가 돼서 이끌어 나가는 능력을 기를 수 있지 않을까.
뭐 우선 제가 지금 그런 상황인지라 뭐 매우 익숙한 상황이어서 고른 것도 있고, 그리고 자괴감이라는 감정이 저는 나쁜 감정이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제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감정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약간 밸런스가 <laughs> 안 맞나 봐요. <laughs>
제가 아무래도 아직 신입사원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 나아가는 과제나 업무에 있어서 방향성을 잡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아예 안 잡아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사소한 터치까지 해주시는 사수님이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막 손톱도 지우고 오라 하는 건
<laughs> 손톱이 업무에 영향을 줄까요? <laughs> 좀 이, 이게 당돌한 엠지인가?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업무에 신경이 쓰인다고 하시면은 지워야죠. 지우는 게 맞죠. <laughs>
근데 저도 좀 공감이 되는 게 아무렇지 않게 막 방목을 하면은 갈피를 못 잡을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해주면은 막막할 것 같고.
방목형으로 냅두게 되면 오히려 이제 어 이거 안 해도 되나? 어, 아니면 어, 이렇게 해도 뭐라 안 하네? 이러면서 오히려 더 망가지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.
오히려 사소한 것까지 터치를 하면 조금 몸은 힘들더라도 피곤하더라도 확실히 더 빨리 느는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배워야 되지 않나.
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그래서 무슨 생각인지 무슨 의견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뭘 하고 싶은 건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가만히 있을 바에는 그냥 뭐라도 얘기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
얘기를 많이 꺼내다 보면은 거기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하고 어, 그럼 이걸 해보자. 조금 조금 더 발전될 수 있는 거리들이 이제 생겨나기 마련인데 뭐가 됐던 간에 단어라도 말을 꺼내는 게 좋다. 그럼
Too much talker는 너무 말이 많아서 듣기가 힘듭니다. 그리고
듣기 힘들어?
약간 기가 빨리기도 하고.
회의라는 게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. 남의 말을 너무 수용하지 않으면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프리 라이더와 회의를 했을 때 조금 더 트러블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지겨운 거 이런 거 되게 싫어해서 좀 책임을 지더라도 아, 제가 알아서 하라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원래 깨지면서 더 많이 배우는 거라 들었습니다.
같은 주제로 사실 한 세 번 이상만 반복이 돼도 좀 힘들어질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걸 열 번을 한다고 생각하면 그냥 지쳐 쓰러질 것 같고.
같은 주제로 열 번씩 회의를 하게 되면 그 열 번이 정말 정확히 동일한 회의가 아니라 뭐라도 좀 더 추가가 되고 뭐라도 발전되고 뭐라도 좀 교체가 되는 뭐 그런 회의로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전 차라리 마라톤 회의를 선택하겠습니다.
전 지금도 좀 힘든 게 있는 게 저희 회사가 eight to five여서 아, 여덟 시 출근이 꽤 힘든 것 같습니다. 이게 제 체력이 약해서 그런지 금요일만 되면 골골대요. 그래서 <laughs>
근데 직장인이 되니까 주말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더 뼈저리게 깨닫게 되고, 그리고 학생 때는 평일날에도 충분히 돌아다니면서 놀러 다닐 수가 있는데 직장인들은 주말이나 뭔가 연차를 써서 이용하는 그런 기간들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게 좀 차이가 컸던 것 같아요.
그 경제적인 것을 항상 생각하면서 소비를 해야 된다는 게 아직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지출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걸 좀 더 현명하게 좀 고려를 해서 생활을 해야 되는 게 학생 때랑은 좀 이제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아직 그 부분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.
학교 다닐 때랑 가장 크게 달랐던 점이 이 프로님이라는 호칭 문화였어요. 이름 다음에 프로님이라고 붙이기에 살짝 오글거리기도 하고 아직 잘 습관이 안 배어있기도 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가장 좋았던 점이 좀 유관부서 분들의 성함과 직책하고 직급을 모두 다 외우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이제 어, 안녕하세요 프로님, 다름이 아니라 라고 시작을 하면 반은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이 문화가 처음에는 생소했지만 지금은 많이 애용하고 있는 문화입니다. 네.
사실 저는 이제 대전 출신이기도 하고 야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그 한화라는 기업 이미지가 항상 되게 친숙했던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입사를 하고 정말 일원이 되어 보니까 정말 아, 잘 선택했다. 그 친근한 이미지라든지 일하고 싶은 그 이미지가 그때 생각했던 것과 동일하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
반대였던 게 딱딱하고 약간 무거운 듯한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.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위계질서에 연연하기보다는 서로 좀 소통하려는 쪽으로 회사가 많이 그쪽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신입사원 입장으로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희가 대표이사님이랑 젊은 엔지니어나 젊은 그 직원들이랑 그 랜선으로 같이 뭔가 이런저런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마련이 됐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게 정말 형식적으로 진행을 한 게 아니라 되게 자유분방하게 어, 직원들이 자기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게끔 그런 자리도 마련해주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익명성도 보장해주면서.
오, 익명성도 보장해주면서 정말 편하게 말할 수 있도록.
네, 저도 다이프로가 말한 것처럼 약간 한화토탈에너지스 하면 좀 딱딱한 이미지가 컸어요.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저희 예를 들어서 영 에이치티씨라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의 업무 환경들을 매우 효율적으로 바꿔주시고 효율적으로 변경해주시는 것을 보고 그런 환경 속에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저도 제 본연의 업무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취준생 때 한화토탈에너지스 딱 이렇게 생각을 하면 토탈 에너지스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토탈 약간 다 한다는 뜻인가? 이래서 이 무슨 회사인지 잘 몰랐는데 들어오고 나니까 이 토탈 에너지스가 정말 엄청난 글로벌 회사구나, 이걸 느끼고 나서 그 토탈 에너지스가 약간 값진 좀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,
아하. 와, 한화보다 토탈에너지스다? 이거예요? 뭐야, 말 잘해요.
이거 <laughs> 편집도 해주실
말 잘하세요. 예. 하, 한화 사랑해요.
<laughs> 한화토탈 사랑합니다.
네, 앞으로도 실수한 거 많아도 저희 팀원분들이 잘 봐주시길 <laughs> 바랍니다. 네.
제가 생각보다 카메라 울렁증이 심한 것 같아요. 근데도 뭐 재밌게 잘 촬영했고 어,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이렇게 저희 동기들끼리 나와서 좋은 추억 만들고 와서 정말 행복하고요. 잘 했을진 모르겠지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
오늘 이런 소중한 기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뭐 다음에도 이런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 동기들끼리 만날 수 있는 자리 한 번 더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음에 또 부르시면 또 오실 건가요?
저 갈래요. <laughs>
당연하죠? <laughs>
모든 경력직이 좋으니까. <laughs>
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